안녕하세요. 프로치 미러입니다. 다들 유튜브 정말 하고 싶잖아요. 저도 진짜 하고 싶은데 영상 찾아보고 블로그 찾아봐도 자세하게 뭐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일단 동기부여도 잘 안 되고 다들 일단 시작하라고는 하는데 뭘 먼저 시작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컨텐츠를 기획해야 되나 아니면 구글 계정 만들어야 되나 편집은 또 뭐고 장비는 또 뭘까. 그래서 저는 돈을 쓰기로 했습니다. 술이랑 과자 먹을 돈 조금, 진짜 조금 아껴가지고 강의 <laughs> 결제를 했어요. 저는 탈잉이란 어플에서 강의를 신청했는데 이런 어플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자주 강의나 취미 활동을 하거든요. 하나 깔아두시면 진짜 쏠쏠한 거 많이 건질 수 있어요. 근데 딱 때마침 2019년 유튜브 어쩌고저쩌고 <laughs> 프로모션이 있었어요. 그래서 50% 할인을 하길래 저는 16,000원에 진짜 2시간 강의를 <laughs> 득템을 했어요. 그래서 무려 12월 31일 날 혼자 가서 듣고 왔습니다. 그래서 갔는데 2명이라 했는데 한 분이 안 오셔가지고 저 혼자 뻘쭘하게 1대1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일단 조금 찍어왔는데 한번 유튜브 배우러 가볼까요?
아, 아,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빼고. 아, 아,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써보세요.
되게 좋다.
이것도 연결해볼까? 하는 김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연결 한번 해보세요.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이쪽에. 아, 이건 스마트폰 쪽에.
여기다가.
녹화 눌렀어요?
네.
네. 또 꽂아보세요.
이게 좁아서 일부러 기역자로 돼 있는 거예요. 좀 당겨줄게 그럼. 오케이. 자, 녹화 껐다가 다시 눌러보세요.
이렇게 갔다 왔습니다. 처음에 가는데 길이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잘못 왔나 싶었는데 아, 설마 하고 일단 들어갔죠. 1대1이라서 좀 뻘쭘하긴 했는데 진짜 약간 강의가 아니라 뭔가 컨설팅 받는 기분이라서 되게 죄송했어요. <laughs> 근데 직접 진짜 듣다 보니까 왠지 나도 할 수 있겠는데 싶었고, 그래서 영상 집에 와서 찍어보고 편집도 해봤는데 일단 쉬운 일은 절대 아닌 거 맞는 것 같고요. 그래도 일단 돈 내고 강의 듣고 오니까 뭔가 채널은 일단 안 하더라도 계정을 만들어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채널 아트도 약간 허접한데 일단 만들어야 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하고 싶어서 유튜브에다가 유튜브 시작하기 검색해서 한 20개 정도 봤을 거예요. 근데 영상 보면은 하고 싶은데 도대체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계정 어떻게 만들고 이런 것조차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강의 듣고 오니까 그나마 이렇게 영상 하나를 <laughs> 올리게 됐어요. 만약에 혹시 고민하시는 분들 있다면은 이런 취미 활동이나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어플에서 강의 들어보는 것도 진짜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유가 되면은 비싼 돈 주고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취미니까 적당한 선에서 강의 듣고 시작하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라는. 강의 내용이랑 제가 지금까지 본 영상에서 주로 한 말들을 간략하게 정리해보자면, 일단 어떤 채널 하고 싶은지, 그리고 내가 잘하는 게 뭔지 생각을 해보고, 가장 좋은 거는 이 두 가지 모두 만족되는 거를 하는 게 좋다고 해요. 그래야 일단 꾸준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영상에서 보면 다들 꾸준함이 진짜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으로 충분하고 편집은 배우는 게 좋다고 해요. 그래야 시간을 좀 줄일 수 있다고 하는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편집하는 거. 유튜브 검색하면 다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강의 듣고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요. 저도 항상 생각만 하던 사람이었는데 일단 하나는 올리게 됐어요. 앞으로는 취미 활동을 하고 싶게 만드는, 약간 쟤도 하는데 내가 못할까? 약간 이런 느낌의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